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꽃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전체적인 어, 배경색이 이제 그레이 톤에다가 이렇게 화병이 하나 놓여져 있는 건데, 우선 저번 예전에 한번 어떤 구독자님께서 화병을 이제 그리는 법을 좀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이번 시간에 한번 더 다뤄보겠습니다. 징크 화이트에다가 약간 지금 회색을 만든 이 컬러가 있는데요. Prussian blue랑 burnt umber 컬러를 적당하게 마-, 만들어서 이런 식의 그레이 톤을 만듭니다. 그래서 한 여기쯤에, 어, 화병이 이제 화이트인데 전체 이렇게 화병이 화이트지만 나름의 그 덩어리와 양감을 생각해서 연한 회색으로 먼저 이렇게 톤을 만들어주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가 이렇게 어두운 그림자가 져 있는 상태인데 약간 burnt umber를 좀 더 타서 이렇게 꽃이 밑에 내려가는 듯한 그런 그림자를 터치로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많이 사-, 세세하게 하진 않고요. 툭툭 덩어리로 쪼갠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터치로만 찍어줄게요. 이렇게 했다면 전체적인 회색을 좀 맞췄다고 생각하면서 꽃 그림자랑 그리고 화병에 넘어가는 듯한 이런 어두움 그림자 이렇게 터치로만 툭툭 쳤습니다. 그 다음에 붓을 좀 바꿔서 이제 꽃을 들어갈 건데요. 꽃을 들어가기 전에 올리브 그린이랑 징크 화이트를 살짝만 섞어서 약간은 greenish하면서도 그레이 톤이 감도는 그런 톤이 보이는, 어, 숨어있는 그런 잎사귀입니다. 여기 위에다가 이제 거의 핑크색이 보일랑 말랑한 그런 꽃인데요. Permanent yellow, 어, permanent red 컬러에 살짝의 zinc white를 묻혀주면 이런 굉장히 연한 핑크색이 나오거든요. 이 색을 여기쯤에 살짝만 이렇게 발라준다고 생각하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터치감을 묻혀줍니다. 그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좀 묻혀준다고 생각하면서 터치를 약간 됨직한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쭉 해주고요. 거기다가 터치를 조금만 더 화이트를 타서 이제는 좀 밝은 면을 고스란히 물감을 붓에 떠바르듯이 툭툭 이렇게 얹어줍니다. 제가 앞전에도 이 작년에 되게 이런 비슷한 꽃 유화 영상을 많이 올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은 좀 더 다채롭, 다양한 그런 꽃 화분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징크 화이트를 그대로 이렇게 붓에 떠서 이렇게 약간 하이라이트 부분을 발라서 터치로 꽃의 느낌을 살려주시면 유화의 그런 터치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퍼머넌트 레드. 이런 식으로 꽃을 아주 간결하게 나타냈습니다. Prussian blue를 그냥 원색 그대로 붓끝을 이용해서 약간 터치로만 화병에 그 문양, 문양을 이렇게 살짝 터치로만 이런 식으로 했고요. 마지막 화이트 터치로 마무리를 하면서 어, 화병 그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꽃잎이 바닥에 떨어진 듯한 그런 느낌을 자아내면서 하나의 포인트가 되도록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유화 페인팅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